사순절 묵상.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예수님의 내려가는 삶은 비록 고통의 길이지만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이 이미 주어져 있음을 일깨우는 하나님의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그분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 사랑을 믿는 것이다. 믿음이란 말은 흔히 이해가 안 가도 덮어놓고 받아들인다 라는 뜻으로 통한다. 믿음은 설명이 안 되는 일이라 그냥 믿어야 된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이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이란 무엇보다도 당신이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전폭적으로 믿는다는 뜻이다. 그래야 당신이 사랑을 얻으려는 모든 헛된 방식을 버릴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기를 인간은 낮은 곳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불안과 폭력에서 벗어나 영생을 얻는다고 하셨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없애주시는 게 아니라 먼저 고통에 동참하신다. 그분의 사랑은 그래서 신비롭다. 이 신성한 연대에서 새 생명이 나온다. 예수님은 인간의 고통을 존재의 심연으로부터 함께 느끼시는데 이것이야말로 새 생명의 전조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다. 그분의 신성한 태에서 늘 생명이 다시 태어난다. 참으로 기쁜 소식은 하나님이 냉담하시거나 두려워 피해야 할 신, 복수의 신이 아니라는 것이다. 그분은 우리의 고통을 함께 느끼시고 인간의 고뇌에 온전히 동참하신다.
우리의 기도. 우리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이 신비롭습니다. 이 고통을 견뎌야만 새 생명이 존재함을 아셨던 주님을 깊이 묵상하게 하소서. 하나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전적으로 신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